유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봅시다. 근데 배운 친구들은 알 테지만 공식이 있어요. 근데 그 공식은 억지로 외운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야. 잘 봐봐. 일단 역함수 구하는 방법은 x랑 y랑 바꾸죠, 친구들. 자, y는 x-2분의 3x-1이잖아. 그러면 넘기면 x-2, y는 3x-1. 자, xy-2y는 3x-1. 자, 넘기면 xy 빼기 3x, 즉 x들을 뭐라 넣어요? 2y-1. 그 다음에 x로 묶는 거야. y-3는 2y-1. 자, x는 y-3분의 2y-1 이렇게 변해요. 자, 이제 마무리는 뭐야? 그죠? x랑 y랑 바꾸는 거지. Y, x, x. 얘가 바로 역함수예요. 근데 공식이 뭐냐면 지금 이 역함수 나온 거를 잘 봐봐. 얘를. 자, 공식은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거든. 자, 역함수는 여기 밑에 있는 a 있죠. 그 다음 여기 플러스 d 있죠. 얘는 그대로 쓰는 거야. ax, d. 그 다음에 요 c랑 b 있지. 부호를 바꿔버리는 거야. 자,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b가 되고 마이너스 c, x. 이게 바로 역함수 공식이에요. 자, 요놈 봐봐. 1, 마이, 마일, 3인데 1 마이너스 1. 그대로 1 마이너스 1이죠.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2가 이쪽으로 가면 플러스 2가 돼서 여기 플러스 2가 됐네. 자, 요 3은 1로 갈 거고 부호 바꾸니까 빼기 3 되네요. 그죠? 요 공식을 알고 있으면 너무나 좋을 거야.
그래, 역함수 구하는 방법은 굳이 서윤이처럼 이렇게 바꿀 필요는 전혀 없어요. 그냥 요 방법을 사용하던가 아니면 요 공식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리고 역함수 만드는 공식은 꼭 알고 있어야 시험 때 시간을 충분히 벌 수가 있을 거예요. 알겠죠?